야, 거기 너 멍하니 보고만 있지 말고 정신 차려. 이게 그냥 뜬금없이 보일 것 같지? 웃기지 마. 지금 내 인생이 복받을 타이밍이라 딱 걸린 거야. 이딴 거 안 믿는다고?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 모양 그 꼴이지. 누가 봐도 지금 네 운세 기운이 뒤집히려고 꿈틀대고 있는데도
넌 또 넘기려고 해? 참 답도 없다 진짜.
복은 지 멋대로 오는 게 아니라 준비된 놈한테만 붙는다고 몇 번을 말해. 이 영상도 지금 네 복줄 테스트 하러 나온 거야. 지나치면 끝이야. 다시는 안 와. 돈복궁합 재물운 다 터질 기회가 지금 눈앞에 와 있는데 또 의심만 하다가 놓치겠다고? 말리지도 않아? 인생은 결국 타이밍인데 그걸 못 잡고 멍하니 있으면 어쩌자는 거냐? 선택은 네 몫이다. 잡든가 말든가. 난 다 얘기했다.